샬롬, 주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대림절 셋째 주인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지난주에 나눈 말씀에서 야곱은 에서가 자신을 만나러 사백 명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야곱은 에서가 자신을 치러 오는 것인 줄 알고 두려움에 빠집니다. 두려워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약속을 들먹이며 기도했지만 그 마음에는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두려워서 나름대로의 방법을 세워둡니다. 야곱이 생각한 방법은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의하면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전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아멘. 낙타와 암소를 포함해서 오백오십 마리나 되는 가축을 예물로 준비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에서에게서 빼앗은 축복을 돌려준다는 의미로 이 많은 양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렇게 축복을 돌려주면 에서가 야곱을 용서해 주지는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에서에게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도 했고 나름대로 예물도 준비하며 방법을 강구했는데 두려움은 사라지질 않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야곱의 모습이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묘사됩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아멘. 밤인데도 잠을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가족들과 함께 강을 건넙니다. 그러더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아멘. 자신은 다시 돌아옵니다. 왜 밤에 강을 건넜는지 또 왜 혼자 돌아왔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으로만 보입니다. 지난주부터 오늘 본문까지 그 사이에 기록되어 있는 야곱의 모습입니다. 야곱은 정말이지 두려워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강 이편에 혼자 남아있지만 여전히 잠을 이루지 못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혼자 있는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야곱은 이 씨름이 끝나고 나서야 하나님을 대면하였음을 알게 됩니다. 삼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이 브니엘의 사건을 통해 더 이상 조상들의 하나님이 아닌 야곱 자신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야곱에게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아멘. 에서가 두려워서 가족들 뒤에 숨어있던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후에 가족들보다 앞서 나갑니다. 드디어 두려움을 떨쳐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도 많은 가축을 보내며 준비한 노력으로도 떨쳐낼 수 없었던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고 나서야 떨쳐낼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 뒤에 숨어 도망을 준비하던 야곱이 가족들 앞에 나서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고 그 후에 야곱이 변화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고 나서 에서와의 관계도 변화되었습니다. 사 절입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처음부터 야곱에게 필요했던 것은 에서의 옷을 입고 에서인 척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는 비겁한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 또 교회들에게 필요한 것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관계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해야 삶도 변화되고 모습도 변화되고 서로의 관계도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한 후에 모든 것이 변한 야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은 변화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스마트폰에 얼굴을 묻고 쳐다보지도 않는 오래된 연인 같은 관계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보고 싶어서 눈을 반짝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런 관계로 다시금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고 여러분의 삶과 환경도 변화되고 깨어진 서로의 관계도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기를, 역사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변화는 하나님과의 변화와 뒤이어 일어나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와 아버지의 관계가 대면하여 마주하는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배워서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경험해서 아는 하나님으로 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우리의 마음과 환경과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모두의 어려운 시기지만 계속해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